알파 마케팅팀의 이승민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예, 다시 한번 바쁘신 가운데 참석을 해주신 미디어 기자 여러분들과 소니코리아의 비즈니스 파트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새로운 full frame 시대의 서막을 여는 Ultimate Speedmaster 알파 나인에 대해서 약 이십 분 정도에 걸쳐 중요 포인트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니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세계 최초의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 알파 세븐 알과 알파 세븐을 출시했습니다. 출시 당시 full frame 센서를 가진 이미지 quality에 종전 full frame 디에스엘알 대비해서 절반 정도의 부피와 무게로 카메라 시장에 많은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유저들 사이에서 작고 가벼운 것만이 full frame 미러리스의 장, 아, 강점인가 라는 논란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 이후 소니는 이천십오 년도에 사천이백사십만 화소의 초고해상력을 자랑하는 알파 세븐 알 마크 투, 아이에스오 사십만 구천육백의 초고감도를 자랑하는 알파 세븐 에스 투를 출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그동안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그 이상, 그리고 사람이 볼 수 없는 것까지 디에스엘알의 그 이상의 세계로 표현의 영역을 확장시켰습니다. 많은 유저분들께서 알파 세븐 알 마크 투의 초고화질을 통해 fine art, 풍경, 상업 화보까지, 그리고 알파 세븐 에스 투의 초고감도와 포케이 동영상 화질을 통해서 공연과 영화 광고, 다큐멘터리 등 다양한 영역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물론 두 모델의 컴팩트한 사이즈를 통해서 일상의 스냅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야간 야경 촬영까지 많은 영역에서 애용을 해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사진의 영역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빠르게 움직이는 스포츠, 현장의 생동감이 중요한 다큐멘터리, 그리고 야생의 동물 촬영이라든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웨딩 촬영과 같이 찰나의 순간을 포착하는 속도를 요구하는 다양한 사진의 영역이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알파 세븐 시리즈의 컴팩트함과 센서의 이미지 quality에 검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유저들 사이에서 속도에 있어서는 여전히 디에스엘알과 경쟁이 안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과 논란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통해서 결정적인 순간을 잡아내, 아, 잡아내려 할 때마다 전통적인 구조의 기계적인 한계에 부딪혀 왔습니다. 기존 기계식 디에스엘알 카메라들은 미러 박스의 블랙아웃을 얼마나 감소할 것인가, 기계식 셔터의 소음과 진동을 얼마나 줄일 것인가, 그리고 에이에프 센서의 동체 추적 성능을 얼마나 향상시킬 것인가, 광학식 뷰파인더를 통해서 얼마만큼 정확히 노출을 잡아낼 것인가 등과 같이 하드웨어의 업그레이드를 전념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계식 카메라에는 물리적인 한계가 존재했었습니다.
알파나인은 새롭게 개발한 D램 적층형 이면주사 full frame 센서를 통해서 이 한계를 극복하였습니다. 뷰파인더의 블랙아웃을 제거하였고 무소음, 무진동, 초고속 전자 셔터를 달성하였습니다. 실시간으로 육십 회 초고속 에이에프, 에이이 추적이 가능하며 실시간으로 결과물을 예측하는 전자식 뷰파인더를 탑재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숫자와 함께 알파나인의 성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십 연사, 제로 블랙아웃, 초당 육십 회의 에이에프 추적, 그리고 무소음 무진동 육백구십삼 개의 에이에프 포인트. 알파나인은 세계 최초로 D램 적층형 이면주사 full frame 센서를 탑재하였습니다. 이 센서는 기존 알파 세븐 마크 투 대비해서 약 이십 배나 더 빠른 초고속 데이터 출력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를 통해서 알파나인은 블랙아웃이 없는 연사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종전 디에스엘알 카메라는 셔터를 누르는 촬영 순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미러가 올라가면서 에이에프 센서로 빛이 전달이 되지 않아서 피사체가 보이지 않는 블랙아웃 현상이 발생했었습니다. 동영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단 알파나인은 또한 더욱 향상된 비욘즈 X 프로세서와 front-end 엘에스아이를 탑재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세븐 알 마크 투 대비해서 처리 속도가 일 점 팔 배 향상이 되었고 부팅 속도가 삼십 퍼센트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버퍼 메모리가 여섯 배나 향상이 되었고 이런 기능 향상에도 불구하고 전력 소모량이 사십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초당 이십 연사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기존 플래그십 디에스엘알 카메라가 십사 연사, 십육 연사를 지원했던 것에 반해 알파나인은 이십 연사로 더 많은 매수를 지원에도 불구하고 블랙아웃이 없는 연사 촬영이 가능하십니다. 이를 통해 제이피지 포맷으로 최대 삼백육십이 장, 그리고 RAW 포맷으로 이백사십일 장까지 연속 촬영이 가능하십니다. 동영상으로 비교해보시면 full frame 디에스엘알 카메라 같은 경우는 mirror up down과 기계식 셔터를 통해서 십사 연사를 구현했, 구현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중간중간 블랙아웃 현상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알파나인은 실시간으로 블랙아웃 없는 초고속 이십 연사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수영 선수가, 어, 입수를 하는 결정적인 순간을 이십 연사로 포착을 했고 이 중에 한 장을 원본 크롭으로 확대했을 시에도 선명히 초점이 많은 정확한 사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무서운 무진동입니다. 알파 나인은 기존 전자셔터 대비해서 이십 배나 더 빠른 초고속 전자셔터를 탑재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팔천분의 일 초의 디에스엘알의 기계식 셔터 스피드보다 월등히 빠른 삼만 이천분의 일 초의 초고속 전자셔터를 탑재했고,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전자셔터를 촬영했을 시 골프채가 휘어지는 왜곡이나 롤링 셔터 현상이 발생했, 어, 발생했지만 이번에 알파나인의 왜곡 억제 전자셔터를 통해서 왜곡이 없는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육상 선수가 출발선상에 대기하는 이 장면, 양궁 선수가 활을 당기는 이 순간, 스타팅 포인트에 있는 육상 선수의 표정, 골프 선수가 어, 스윙을 하는, 기존에는 셔터음 때문에 절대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도 안 되는 아주 고요하고 고도의 집중력이 요구화됐던 많은 스포츠용의 사진에서 찍을 수 없는 새로운 사진까지 촬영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